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writing tip의 두 번째 시간 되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에서는요, agree or disagree, 그렇죠? 찬성과 반대, 그리고 task 2에 관련된 내용을 좀 준비해 봤는데요. 의견 내기로 제가 제목을 좀 잡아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속 쓰시는 거는 큰 문제가 없는데 의견 내는 거에서부터 막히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의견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낼 것이고 그 의견으로 어떻게 전개를 잘 해나갈 것인지 팁을 제가 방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문제 한번 잠깐 보도록 할게요. 가장 흔하게 나오는 타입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International tourism, 그래서 국제 여행이 is becoming more popular, 점점 더 흔해지고 있고요. It has been one of the world's biggest industry. 가장 큰 산업 중에 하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배경 설명을 했고요. But unfortunately, 하지만 불행하게도 it often create conflict rather than understanding between people from different cultures. 각기 다른 나라 문화권의 사람들을 이해한다기보다는 conflict, 즉 갈등을 일으킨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어느 정도까지 agree냐 disagree냐 이런 식으로 나왔죠. 그래서 흔하게 나오는 게 to what extent 이런 형태가 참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한쪽만 찬성해요, 한쪽만 반대해요. 꼭 그렇게 나갈 필요가 없어요. 이런 면에서는 찬성하는데 이런 면은 조금 반대하기도 해요 라고 전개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to what extent 타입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하죠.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Basic structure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structure 먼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Introduction에는 어떤 내용 들어가야 되겠죠? 첫 번째는 paraphrase question, 그렇죠? question을 아까 나와 있었던 그 문제를 paraphrasing 해주시면 돼요. 이거 우리 첫 시간에 배웠으니까 효과적으로 한번 여러분들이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Sentence 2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Outline sentence. 이게 뭔데 찬반 입장 밝히기 정도로 보시면 돼요. 찬반 입장. 그래서 내가 찬성하면 찬성한다, 반대하면 반대한다. 이런 내용을 간략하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 줄을 이렇게 떼주셔야 되겠죠. Body 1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Body 1에서는 sentence 3, 자, 세 번째 문장은 topic sentence를 써주시면 돼요. 단락의 주제를 써주시는 건데 만약에 내가 찬성한다 라고 한다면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찬성한다 간략하게 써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sentence 4는 explanation, 설명하는 건데 갑자기 웬 설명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앞에 나와 있는 topic sentence는요, 길게 주저리 주저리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효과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짧고 간략하고 간결하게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강렬하게 인상을 남겨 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설명해 주시는 게 바로 sentence 4 이게 되겠습니다. explanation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주제 문장을 명확하게 이해를 시켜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보시면 evidence. 그냥 내 의견만 설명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증거를 좀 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증명하기 위한 부분으로 여러분들이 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보시면 example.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for instance 이런 식으로 시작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관련 있는 예시를 써주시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는 extra detail. 그렇죠? 기타 세부 사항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body는 한 5줄에서 6줄 정도, 그 정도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body 2로 넘어가시면 되는데 아까 거에서 또 한 줄 떼시고 비슷하게 또 반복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슷한 형태로 전개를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conclusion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결론은 sentence 13으로 되어 있는데 summary of a main point in body 1 and 2. Body 아까 1과 2에서 썼던 그런 내용을 합해서 summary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략하게 줄여서 써주시는 거죠. 그 다음에 sentence 14 이게 나와 있는데 마지막 문장 요거 쓰는 거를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이거 보시면 prediction 예상을 해주시면 돼요. Or recommendation 앞으로의 어떤 뭐 조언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약간 밝고 긍정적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는 게 점수 향상에 조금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가장 기본적인 형태고요. 제가 Advanced Structure 요거를 좀 준비해 드려 봤어요. 고득점용입니다. 고득점으로 가는 방법은요. 여러분들 아까 1과 2 썼던 거는 비슷해요. 하지만 제가 body 3 요 정도를 하나 넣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넣어주시는 이유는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앞에서 얘기했던 것들 찬성만 해요 이라든지 아니면 반대만 해요 이렇게 가는 것보다는 상대방의 의견도 이런 면에서는 조금 일리가 있어요 라고 간략하게 쓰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요. 아까 topic sentence를 하나 더 써주시면 되겠죠. 반대 의견을 또 여러분들이 좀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 의견에 대한 설명을 또 explanation 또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관련 있는 예시를 또 여러분들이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관련이 있는가 그런 for example까지 해서 들어주시는데 문제는요. 제가 body 3는 너무 짜임새 있게 너무 잘 쓰지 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 그렇게 한다면 우리가 앞에 이야기를 했었던 body 1과 2가 조금 논지가 흐려질 수 있어요. 그래서 반박, 그렇죠? 앞에 나와 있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는 좀 일리가 있지만 그래도 극복 방안이라든지 반박하는 내용들을 살짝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단락을 한번 요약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보통 이제 body에서 마지막 문장을 summary 해주는 거 이런 것들은 optional이에요. 즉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는 거기는 한데 단락을 그래도 body 3에서는 요약을 해주셔서 내 논지가 너무 흐려지지 않게끔 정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conclusion으로 가는데 conclusion도요. 아까 비슷한데요. Summary를 해주시면 되는데 body 1, 2만 쓰시는 게 아니라 그렇죠. 우리가 3에서 쓴 내용도 있으니까 이런 면에선 일리가 있지만 나는 이러이러하다라고 입장을 밝혀주시면 되겠습니다. 3도 빼먹지 않고 꼭 써주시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은 prediction or recommendation 똑같습니다. 밝고 긍정적으로 극복 방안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그러면 또 다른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의견 내기 가장 까다로운 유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The government는 should focus on people in need. 그렇죠? People in need 이렇게 한다면 사람들, 즉 가난한 사람들을 얘기하죠. 가난한 사람들한테 포커스를 해야 되고 and spend their budget, 그들의 돈을 on public service, public service에만 써야 된다. Not on the art, 아트가 아니라. 즉 예술에 쓰는 게 아니라 public service에만 돈을 써야 된다. 이런 내용인데요. Do you agree or disagree? 당신은 찬성입니까? 반대입니까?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일견 생각하시기에는 당연히 아트도 지원을 해야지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의견 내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아트 왜 지원을 해야 되겠죠, 여러분? 옆집 아이가 굶고 있는데 우리가 아트에 투자를 해야 돼요. 그럴 때 어떻게 설득력 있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을까요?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사실상 굉장히 까다로운 문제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팁은요. 첫 번째, 현실적인 근거를 준비해라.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양립 가능한 경우에는 한쪽으로 치우칠 필요 없어요. 즉 제가 말씀드린 거는 아트에 지원한다고 꼭 public service에다간 지원을 못한다든지 반대로 서비스에다간 지원을 하지만 아트에단 지원을 못한다든지 그럴 수는 없겠죠. 그것을 공정하게 분배를 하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그런 내용으로 여러분들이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현실적인 근거 준비하기로 제가 돌아가서 다시 말씀을 드리면 현실적인 근거는 어떤 얘기일까요? 제가 학생 중에 한 명한테 이렇게 질문을 했더니 아트에다가 왜 지원을 해야 돼요? 라고 물어봤을 때 학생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예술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정신적 가치니까요. 라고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네, 저도 굉장히 동의해요. 굉장히 동의하지만 현실적으로 그것을 설득시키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조금 더 현실적으로 근거를 마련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써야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를 살짝 준비해 드렸는데요. Public service를 지원해야 된다. 예를 들어서 그렇게만 내가 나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Think about fundamental purpose of the government. 그렇죠. 정부가 원래 있어야 되는 목적을 먼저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트를 준비하기 위해서 마치 이렇게 있는 것처럼 그렇게 쓰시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private sectors can handle. 개인적인 그런 사기업 같은 데에서 얼마든지 다룰 수 있다. 이렇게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쓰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아트를 지원해야 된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하고 싶으면 그럴 때는 어떻게 현실적인 근거를 마련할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elp to release stress. 스트레스를 풀도록 도와줍니다. 현실적이죠. 그래서 그게 또한 welfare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economic benefit. 그렇죠? 경제적인 이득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뭔가를 찬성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한번 기준을 잡아보세요. 도움이 되는가 또는 돈이 되는가, 그런 거 위주로 생각하시면 현실적으로 답안을 쓸 수가 있겠습니다. Art tourism이나 art trade 이런 거 할 수 있겠고요. Good for education and creativity. 아이들 교육에 도움이 되고, 그렇죠. 그 다음에 창의력에 도움이 된다. 교육에 도움이 된다는데 그게 왜 좋아? 라고 반문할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이런 식으로 현실적인 방안을 여러분들이 마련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제가 이제 팁 두 번째 드린 거는 양립 가능한 경우는 한쪽으로만 쓰지 말아라고 말씀드렸는데 균형 잡혀서 균형 있게 public service에도 쓰고 아트도 지원하고 이런 식으로 결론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간단하게 팁을 조금 알려드렸는데요. 보다 더 정확한 거는 우리가 본강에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